방가방가 방가티비의 허스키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강릉여행 마지막 날이에요.
슬퍼 보여. <laughs>
<laughs> 아, 저희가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가는 도중에 너무 예쁜 해변이 있어서 들려봤어요. 여기는 사근진해변이래요. 한번 보세요.
가려졌어.
이제 밥 먹으러 가보실까요? 피터콤마안목가게로 점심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여기는 두 가지 메뉴가 유명한데 첫 번째는 갈릭 슈림프 파스타하고 두 번째는 모짜렐라 치즈버거가 유명하대요. 한번 먹으러 가보실까요? 여기 이거 모짜렐라 치즈버거, 그 다음에 여기 있다, 갈릭 쉬림프 스파게티. 이렇게 시키면 될 것 같아. 이제 다 먹고 나왔는데요. 맛평가를 한번 해볼게요. 저희가 두 가지 메뉴를 시켰어요. 첫 번째는 갈릭 슈림프 파스타였어요. 그거는 이제 알리올리 파스타에다가 갈릭이랑 슈림프가 들어간 맛이었어요. 그래서 그냥 so so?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모짜렐라 치즈버거인데 확실히 수제버거라서 패티가 그냥 먹었던 햄버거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 아는 맛이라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저희는 두 가지 메뉴 시켰는데도 진짜 배부르게 먹었어요. 그래서 다른 분들도 오시면은 그냥 이제 그 일 인 일 메뉴? 이렇게 시키셔가지고 같이 먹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해외 분위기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한테 강력 추천입니다.
마지막 여행지인 안반데기에 왔어요. 원래는 어제 저녁에 저희가 별을 보러 오려고 했었어요. 그런데 비가 와가지고 못 갔었거든요. 그래서 집에 가기 전에 아쉬운 마음에 한번 들려봤어요. 한번 가보실까요? 저희가 가는 곳은 멍에전망대예요. 가자. 지금 차량 통제하고 있어, 오빠.
그러니까 여기 못 들어간다. 걸어서 가야 돼.
바람개비가 돌아가는 것 같아.
허스키!
왜요?
여기가 막힌 이유가 여기 농사하시는 농부들이 이 피해가 심각하니까 더 막 오염되잖아.
어.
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. 그래서 이런 데 다 막아놓은 것 같아, 이렇게.
방금 멍에전망대에 다녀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더라고요. 귀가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여기는 진짜 밤에 와야 될 것 같아요. 낮에 오니까 예쁘긴 예쁜데 그냥 위에서 내려보는 그냥 풍경?
그냥 풍경.
어, 맞아요.
어, 배추밭 풍경인데 배추도 없어.
어, 배추밭 풍경. 지금 배추가 없어서 좀 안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여름에 오거나 푸릇푸릇하거나 아니면 눈 많이 왔을 때 겨울에 오시거나, 그리고 또 저녁 별 보러 별 따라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별을 나중에 따줄게. <laughs> 알겠어요.
<laughs> 예산에서 따줘. <laughs> 이제 저희는 예산으로 가볼게요. 강릉여행 끝!